오늘 아침에 보니까 어떤 분이 외국인 노동자를 짐에 매달아 가지고 지게차에 싣고 어, 다니면서 괴롭히는 그런 장면이 든 영상을 보여줬습니다. 아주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. 인격을 가진 사람인데 그런 모멸적인 대접을 이역만리 타국에서 받았으니 얼마나 괴롭고 또 외롭고 서러웠겠습니까? 또 그걸 보는 전 세계인들이 대한민국을 가, 가히 어떻게 볼까 참으로 걱정되는 장면이었습니다. 차별과 폭력은 매우 중대한 범죄지요. 어, 그리고 어, 인권을 침해하는 용서할 수 없는 행위이기도 합니다. 어, 우리의 가족들이 그런 취급을 당했다고 생각해 보면 이 행위가 얼마나 어, 해서는 안 될 일인지, 또 얼마나 중대한 인권 침해 행위인지, 또 국가의 품격을 훼손하는 행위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. 각 부처들이 이런 실상을 소수자, 또 사회적 약자, 외국인 노동자 같은 이런 우리 사회에 소외된 영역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인권 침해 행위를 실태를 최대한 파악해보고 다시는 재발하지 않게 하는 현실적인 방안이 뭔지를 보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